자, 작도란 눈금이 없는 자와 컴퍼스만으로 도형을 그리는 것인데, 그때 눈금이 없는 자의 용도는 선분을 그릴 때 사용하고, 컴퍼스는 원을 그리거나 선분의 길이를 잴 때 사용합니다. 그럼 길이가 같은 선분을 작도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이렇게 선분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런 후 시작점을 C라고 잡아주고 컴퍼스로 A와 B 사이의 거리를 재어서 원을 하나 그어주고 같은 원을 C에서도 하나 그려줍니다. 그럼 이 교점을 D라고 했을 때 AB의 선분 길이와 CD의 선분 길이는 서로 같게 되어 우리는 선분 AB와 길이가 같은 선분 CD를 작도하였습니다. 길이가 2배인 선분을 작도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시작점을 C로 잡은 후에 컴퍼스로 A와 B 사이의 거리를 재어 원을 하나 그리고 같은 원을 C에서 한 번, 그리고 교점에서 한 번 더 그려줍니다. 그럼 이 점을 D라고 했을 때, 자, AB의 거리가 여기에서 한 번, 또 여기에서 한 번 그려졌기 때문에 이 선분 CD의 길이는 선분 AB의 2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길이가 같은 선분을 작도할 때는 가장 먼저 선을 하나 그어주고 A와 B의 거리를 컴퍼스로 재어서 원을 그린 후 같은 원을 C에서도 그려줍니다. 그런 후 이 교점을 찾아주면 길이가 같은 선분이 작도되었고, 길이가 2배인 선분도 먼저 선을 하나 그어주고 A와 B 사이의 거리를 컴퍼스로 재어 원을 그린 후 같은 원을 두 번 그어주면 길이가 2배인 선의 작도가 되었습니다. 크기가 같은 원의 작도. 이 경우도 선을 먼저 하나 그어줍니다. 그런 후 컴퍼스로 이렇게 두 선과의 교점이 생기게 원을 하나 그어주고 같은 원을 이 시작점에서도 하나 그어줍니다. 그런 후 컴퍼스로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재어서 원을 하나 그리고 같은 원을 이 교점에서 하나 그려줍니다. 그런 후 이 두 교점을 잇는 선을 그어주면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선을 하나 그어서 두 선과의 교점이 생기게 원을 하나 그린 후 같은 원을 여기에서도 그려줍니다. 그런 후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재어 원을 그려서 같은 원을 이쪽에도 그려주고 마지막으로 이 선분을 그어주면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가 되었습니다. 자, 각 A 플러스 각 B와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 가장 먼저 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그런 후 각 A의 두 선과 만나는 교점이 생기게 이렇게 원을 하나 그어주고 여기에서도 같은 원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 다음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컴퍼스로 재어 원을 하나 그려주고 이 교점에서도 같은 원이 생기게 그려준 후 이 두 교점을 이으면 각 A와 크기가 같은 각이 작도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각 B와 같은 크기의 각을 재기 위해 마찬가지로 원을 그리고 이 교점에서도 원을 그려줍니다. 그런 후 컴퍼스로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재어서 같은 원을 그어주면, 자, 이 두 교점을 연결하면 크기가 B인 각의 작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순서는 가장 먼저 선을 그어주고 각 A를 그리기 위해 원을 하나 그어준 후 같은 원을 여기에도 그려줍니다. 그런 후 교점 사이의 거리를 재어서 이쪽에도 똑같은 원을 그리고 선을 그어주면 각 A가 작도되고 각 B를 작도하기 위해 교점이 생기게 원을 그린 후 같은 원을 이쪽에도 그려줍니다. 그런 후 둘 사이의 교점을 거리를 재어서 원을 그리고 이쪽에도 그려준 후 선을 그어주면 두 각의 합과 같은 크기의 작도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작도를 할 때 중요한 것은 눈금이 없는 자는 선분을 그릴 때만 사용되고 선분의 길이를 잴 때는 자가 아닌 컴퍼스를 이용한다는 걸 기억하면 됩니다.